그런데 여자분이 위에 올라타기도 하고 자기 허리도 흔들고 뭐 신음소리도 내면서 느끼기도 하고 이렇게 한 성관계를 다음날 블랙아웃이 왔다고 해서 이건 진짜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 우리 사법체계에서는 이런 경우에서도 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게 참 개탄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변입니다. 요즘 제 유튜브 조회수가 터지면서 상담이 한 다섯 배, 여섯 배 이상 늘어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 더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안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실제 제 상담 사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의뢰인의 신상이 드러나지 않게 최대한 제가 각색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참 멀끔한 분이셨어요. 이름만 들으면 알 법한 대기업에 다니는 분이었고요. 영업팀에서 일하시는 분이라서 회식이 정말 잦았다고 합니다. 그날도 이제 회식을 하는데 평소에 사내에서 진짜 절친으로 지내는 여사원이 너무 취했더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챙겨주고 부축도 해주었습니다. 너무 취해서 몸도 못 가누고 여기저기 비틀비틀 거리고 있었는데 토도 하고 해서 이제 옆에 가서 등도 두들겨주고 하는데 옆에 있으니까 이제 어깨에 기대더라는 거죠. 그리고 먼저 안기고 여자분이 스킨십도 하고 뽀뽀도 하고 계속 이렇게 취해서 막 애교를 부리더라는 겁니다. 의뢰인은 사실 여자친구도 있는 상황이라서 계속 거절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차로 넘어가고 이 여자분이 너무 취해 있으니까 택시에 태워서 보내려고 했는데 여자분은 자기는 술 더 마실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우겨서 어쩔 수 없이 이 차로 같이 데려갔다고 합니다. 술 취한 사람 특징이죠. 나는 안 취했다, 더 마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차에서는 이제 이 여자분이 자리에 앉아 있지를 못하고 가게 바닥에도 막 토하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저 의뢰인이 여성분들 데리고 밖으로 나간 거죠. 그러니까 길바닥에도 막 토하고 여기저기 걸어서 가려고 하는 걸 차에 치일까봐 또 잡아주고 이렇게 또 케어해주고 하면서 거의 한 시간 반가량을 실랑이를 하면서 케어를 해줬다고 합니다. 여자분은 뭐 고맙다고 하면서 안기기도 하고 뽀뽀도 먼저 하고 계속 스킨십을 했다고 해요. 회식은 이미 끝나서 회사 동료들은 집에 다 돌아가고 이제 둘만 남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택시를 태워서 이 여자분을 집에 보내야 되는데 택시를 딱 탔는데도 택시에도 막 토를 하려고 헛구역질을 막 하니까 승차 거부를 당한 겁니다. 택시 기사님이 좀 내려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모텔에 재워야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근처에 있는 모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기를 케어해준 게 고마워서인지 몰라도 여자분이 모텔비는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갈 때도 여성분이 잘 걸어서 들어갔는데 근데 좀 취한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자분이 넘어지지 않게 부축은 옆에서 좀 해줬다고 합니다. 이미 토를 여러 번 해서 여자분의 옷에 토사물이 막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냄새도 심하게 나고 하니까 남자분이 옷을 벗자 이렇게 여자분한테 얘기를 하니까 여자분은 취해서 혼자서 옷을 못 벗는 거죠. 그래서 여자분이 스스로 옷 벗는 것을 남자분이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옷을 다 벗게 됐는데 벗고 나니까 뭔가 분위기가 좀 묘해진 거예요. 아까부터 여자분이 계속 남자분한테 스킨십도 하고 취해서 좀 들이대고 애교 부리고 이렇게 했죠. 너 귀엽다라고 하면서 계속 호감 표현도 하고, 그래서 남자분도 마음이 흔들려 왔는데 단둘이 이렇게 모텔에 있게 되고 여자분이 옷까지 벗게 된 상황이니까 이게 분위기가 더 묘해지게 된 거죠. 자연스럽게 그렇게 키스도 하게 되고 스킨십을 하는데 여자분이 그 와중에 남자분 만지면서 나 하고 싶다라고 그런 말까지 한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둘은 뜨거운 밤을 보내게 됩니다. 이때도 여자분이 위로 올라와서 적극적으로 성관계에 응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밤늦은 시간 한 두 시 정도 되니까 여자친구한테 계속 전화가 걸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분은 전화 받고 급하게 먼저 집으로 귀가를 하게 된 거죠. 다음날 잘 들어갔는지 연락을 해보니까 여자분이 어제 일이 블랙아웃돼서 기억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좀 무섭죠. 그리고 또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 어제 일은 없던 일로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아예 기억을 못하는 건 또 아닌 것 같더래요. 뭔가 이제 성관계는 한 건은 기억을 하는데 블랙아웃 됐다, 부분 부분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취지였다고 합니다. 근데 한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갑자기 여자분이 회사 안에서 보자는 거예요. 회사 내 휴게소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저번에는 내가 경황이 좀 없었는데 여자분이 하는 말로 혹시 나 자고 있는데 우리 한 거야? 사과해라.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취해서 자고 있는 사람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렇게 사과 공격이 들어온 거죠. 그런데 우리 의뢰인은 평소에 너무 착하고 성실하게 잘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사건 사고 관련된 제 유튜브는 본 적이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아무런 지식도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회사 사람들이 다 지나다니는 회사 내 휴게실에서 큰 소리로 사과를 요구하자 일단은 말이 떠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웠고 그 상황을 일단 넘기기 위해서 일단은 사과했다고 합니다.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귀에 딱지가 않도록 계속 말씀드리죠. 사과 절대로 함부로 하면 안 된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딱 닥치면 거의 구십 퍼센트의 남자는 일단 사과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두렵고 일단 이 상황을 넘기고 싶은 게 남자의 심리거든요. 여자한테 어떤 요구를 받으면 일단 사과해라 라고 사회적으로 교육을 받잖아요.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 대충 사과하는 것 같으니까 여자분이 다시 한번 짚으면서 정식으로 사과해라, 진심 어린 사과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렇게 일단 사과를 해서 끝나면 다행일 텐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사과를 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사내위원회에 이 여자분이 고발을 하게 됩니다. 정식으로 이의제기를 한 거죠. 아직 경찰에는 고소하기 전 단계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상담 오셨는데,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어요. 사내위원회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회사 측 입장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여성이 성범죄로 문제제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주장을 받아들여서 일단은 남성을 징계하고 넘어가는 게 회사 측에서는 가장 깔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자분이 만약 이의제기한다 하면 굉장히 골치 아파지거든요. 사측의 입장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실제 유무죄 여부를 철저하게 따지는 수사기관도 아니고, 그래서 실제 유죄 여부를 떠나서 여자 쪽에서 일단 문제 제기를 하면은 웬만하면 징계를 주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무마가 되잖아요. 그래서 대응을 잘해야 되는 거죠. 내가 안 했다면 정말 안 한 부분, 억울한 부분이 있으면 정확하게 주장을 해놔야지 추후에 경찰에 고소가 되더라도 이걸 다툴 수가 있는 거죠. 회사에서 이렇게 유도하는 대로 그냥 다 인정하면 이걸 덮고 넘어가 주겠다라는 식으로 뭔가 회유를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넘어가서 다 인정을 해버리면 이걸 여자 측에서 혹시나 경찰 고소할 때 증거로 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죄로 다툴 수도 없게 됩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그러면 만약에 여자가 고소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아, 이 사건에서는 좀 유리한 자료가 여자분이 모텔 결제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거 하나인데 이것만으로 사실 합의한 것으로 인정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사실 모텔 내에서 여자분이 적극적으로 성관계에 응한 부분, 그리고 또 손으로 잡으면서 먼저 하고 싶다라고 얘기한 부분, 이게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증거가 없잖아요. 호텔 안에는 씨씨티비가 없습니다. 이 남자분이 자기도 술 많이 마시고 했기 때문에 녹음도 못했을 가능성이 더 높겠죠. 녹음도 없고 하면은 증거도 없잖아요. 여자는 그냥 만취였다, 기억이 없다 라고 주장만 해도 이게 유죄가 나오기 너무나 쉽거든요. 그러면 이런 결과가 정말 정당하다고 보는지, 이 사안에서 정말 여자분은 삼 년이나 넘게 남자분과 거의 절친으로 지내온 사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말 작정하고 무고를 할 동기는 사실 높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자분이 취해서 성관계를 했고 블랙아웃이 와서 동의하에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이게 과연 범죄일까요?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의식이 없는 블랙아웃 상황이라는 걸 이걸 어떻게 백 퍼센트 알 수가 있죠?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 날에는 블랙아웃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당시에는 잘 걸어 다니고 말도 잘하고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사실 남자 입장에서는 그냥 술에 적당히 취한 만취가 아닌 여성과 합의하에 성관계 한 거예요. 이게 범죄인가요? 중 되려면요, 사실 술에 취해서 정말 뻗어 있는데 시체처럼 몸도 못 가누고 있는데 남자가 억지로 한 경우 이게 중 죠. 그런데 여자분이 위에 올라타기도 하고 자기 허리도 흔들고 뭐 신음소리도 내면서 느끼기도 하고 이렇게 한 성관계를 다음날 블랙아웃이 왔다고 해서 이건 진짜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 우리 사법체계에서는 이런 경우에서도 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게 참 개탄스럽습니다. 그래서 취한 여자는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멀쩡하게 맨정신에 해도 무고당하는 마당에 취한 여자 잘못 건드렸다가 다음날 블랙아웃 와서 어 이거 당한 거 아니야? 이렇게 고소하는 게 정말 부지기수입니다. 조심 또 조심합시다. 제발 여성분 입장에서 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블랙아웃이 와서 전날의 기억이 명확하지 않다, 동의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게 무조건 억지로 한 건가요? 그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즘 남자들이 정말 술 취한 여자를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게 너무나 많이 미디어에도 나오고 제 유튜브에서도 나오고 다른 유튜브에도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남자들이 정말 쓰레기 양아치가 아닌 이상 취한 여자 업고 들어가서 억지로 하고 이런 경우 거의 없습니다. 여성분들도 그 고소를 하실 때 진짜 내가 억지로 당했으면 고소한 게 맞죠. 당연히 맞아요. 맞는데 내가 술에 취해서 블랙아웃이 와서 사실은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상황이다 하면은 정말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잘못 고소하면 남자 인생은 그냥 나락으로 갑니다. 이거 유죄 나오면 그냥 바로 실형이에요. 이 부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